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수영인 주은TV의 수영.
주은입니다.
그 다음에 새로운 멤버
안녕하세요, 강현이에요.
니연TV 김의 니연님이고요. 그 다음에 수영인 주은 우리의 많이 맨날 맨날 와주는 준입니다. 오늘은 교회 소개 미스바실 잘해 봅시다. 이렇게 탁자가 많이 있고 좀 넓어요. 그 다음에 피아노, 이런 음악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, 아니야, 피아노가 한 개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창문이 있고 에어컨 뭐 놓는 거, 저기 신발장 있습니다. 우리가 아까 있던 곳은 맨 뒷자리.
아니야.
맨 뒷자리 여기였습니다.
우리 생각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.
내 얼굴 좀 보여주게 해줘.
알았어.
귀염귀염 귀요미.
자, 주은이 보러 가자. 뭐해 얘 여기서?
띵 띵 띵 띵.
풍선 불고 있어. 풍선 절대 안 불고 있는 거 같지 얘?
그니까
풍선 불 거면 제대로 불어.
오늘은 여기까지.
아니야, 구독하지 마요.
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. 끝.